로또 일 등입니다. 구백이십사 회 고리 연결 좀 패턴으로 분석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백이십사 회 보면은 이와 같이 여러분들께서 먼저 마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또 마킹 용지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형광펜으로 표기를 먼저 하시면 되겠어요. 전회차 일 등 번호 구백이십사 회를 분석하기 위해서 구백이십삼 회 일 등 번호 주황색, 오렌지 삼, 십칠, 십팔, 이십사, 삼십육, 사십일, 그리고 전전회차 일 등 번호 구백이십이 회 연두색 그린 이 번, 육 번, 십삼, 십칠, 이십칠, 사십삼, 그리고 교차하는 부분 이월된 수, 즉 레드로 표기를 합니다. 십칠은 그린과 오렌지가 교차하는 이월된 수 레드로 이렇게 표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블랙 주변에 둘레에 그린이나 오렌지나 레드가 없는 숫자 십오 번 예를 들면은 주변에 팔, 구, 십육, 이십삼, 이십이가 있는데 그래서 십오 번은 블랙이 됩니다. 자, 삼십구 번 마찬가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사십오, 삼십팔 둘레에 주위에 그린이나 오렌지나 레드가 없기 때문에 블랙이 됩니다. 그리고 회색칸 이미 설명드렸죠. 둘레에 green, red, blue, 아니, 자, 십구 번 보죠. 자, 이 회색칸 그레이 칸 보겠습니다. 주변 둘레에 그린이나 오렌지나 레드나 블랙 포함해서 네 개 이상인 경우에는 이렇게 회색 그레이로 표기를 합니다. 구 번 둘레 보면은 이, 삼, 십일, 십칠, 십육, 십오, 팔, 일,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이상 있기 때문에 그레이가 됩니다. 자, 이십육 번을 예를 들면은 이거는 회색이 될 수가 없죠. 둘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 에, 아홉 개 중에 십팔하고 이십이만 있기 때문에, 즉 네 개 미만이기 때문에 이십육은 회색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표기를 다 해놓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네 개의 지역으로 나눕니다. 일 번에서 십칠 번 하나의 지역, 사 번에서 이십일 번 하나의 지역, 이십이에서 사십오 하나의 지역, 이십오에서 사십이 하나의 지역, 이렇게 해놓고 지금부터는 그린이나, 어, 오렌지를, 어, 단단하게 그냥 묶어주면 됩니다. 고리를 연결해주면 돼요. 순서대로 이 각 지역에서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하는데, 자, 육십삼, 자, 십팔까지 고리를 연결해 줍니다. 십삼에서 연결을 단단하게 연결하는데 자, 십구, 이십이나 십이, 이십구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자, 십구, 이십으로 연결을 하고요. 자, 이십칠 번하고 사십일 번 연결을 해야 됩니다. 항상 두 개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칠에서 삼십사, 사십일 이렇게 항상 흰색을 최소한 하나 포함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에서 삼십육까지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 한 번에 연결을 할 수가 없죠. 어, 그래서 단단히 묶습니다. 단단히 묶는다는 것은 꼭지점으로 연결하기보다는 이렇게 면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에서 삼십육까지 가야 되는데 삼십일, 삼십, 삼십일 이렇게 연결을 했죠. 근데 꼭지점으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십구, 어, 삼십육으로 해서 하나 더 묶어줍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블랙 한들도 단단히 묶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 이 번하고 십오 번 가기 위해서 일 번, 팔 번으로 단단히 묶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삼십구 번도 묶기 위해서 사십, 삼십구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일 번, 팔 번으로 선택을 했네요. 흰색이 두 개고 여기는 흰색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열수를 맞추기 위해서 이쪽보다는 요 일 번, 팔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열수가 되고요. 자, 조합 방법은 아, 물론 여러분께서 각종 어플을 다운받아서 조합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에 있는 조합은 열 개, 이 열 개의 숫자 중에 네 개가, 네 개의 당첨 번호가 있을 때 사 등이 되는 최소 조합 중에 일부분만을 이쪽에 넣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로또 멤버십 음, 가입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는 어, 우리 로퍼 로또 일등 퍼스트 멤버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되고요. 자, 간단 정리입니다. 고리 연결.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전회차 일 등 번호 주황색, 그리고 전전회차 일 등 번호 어, 연두색, 그리고 이월된 수 어, 빨강색, 그리고 주변 둘레에 <clears throat> 연, 연두나 주황이나 빨강이 없는 경우에 블랙, 검정색, 그리고 그레이는 어, 둘레에 네 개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회색으로 칠을 합니다. 그리고 각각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지역으로 나누고 고리들을 어, 면으로 단단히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